자하달상 천만외. 아무리 칠십억이라도 천만 명 내외라 이 말이에요. 백궁 가는 사람은 알겠죠? 네. 지금 우리가 이번에 뽑아가는 사람은 천만 명, 천만 명 내외라 이 말이에요. 근데 이걸 남사고가 어떻게 알았냐 이 말이야. 오백 년 전에 이런 걸 글을 써놨어. 내가 가지고 온 목적을 알고 있는 거야. 이거, 이거 신기하지 않습니까? 네. 아니, 우승제야 신인출. 아니, 신인이 우승제야 이 들판에서 신인이 나와서 이 있다는 거와, 이 보면은 해인시대에 온다는 거와, 해인법을 가지고 한다는 거와, 해인을 찍는다는 거, 요 세 가지가 쓰리 쿠션이죠? 네. 요 삼박자야. 우리 손 매디가 한 매디 가지고 뭐 할 수 있나? 손가락 한 매디, 두 매디, 세 마디가 있어야 뭘 잡을 수가 있어. 그리고 또 요 손가락 세 마디만 가지면 뭐 잡는다고 이거 뭐 되나? 안 되잖아. 다섯 개, 오행이 있어야 되는 거야. 요렇게 딱 컵을 잡을 때 요렇게 딱 잡는데 이 손가락 다섯 개 넓이가 똑같아. 길이가 같아져, 같아져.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만약에 이게 하나가 이만큼 길면 되겠어? 딱 잡아보면 똑같이 원이 돼, 안 돼? 이 손을 여기다 딱 놓고 이 손을 놓고 수평을 딱 대면 맞아, 맞아.
맞아요.
수평이 돼, 안 돼?
됩니다.
하나는 이렇게 짧고 하나는 길면 이게 수평이 되나?
아니요.
딱 돼, 안 돼? 이러면 넓이가 똑같이 붙죠?
네.
요게 하나만 가지고 안 돼. 손가락 하나가 세 마디 있다고 이것도 되는 게 아니야. 요것도 오행, 화수, 목, 금, 토. 오행이 될 때만 물건을 잡을 수가 있어. 요놈이 없으면 네 가닥이 잡을 수 있나? 없어요. 다섯 가닥이 돼야 잡을 수 있는. 그럼 완벽한 힘이 딱 주어지는 거예요. 이게 오행이야. 화, 그래야 태어난 애가 화수, 목, 금, 토 중에 하나가 모자라면 어떻게 돼? 약하죠, 그 부분이? 네. 요거 하나가 없다는 거야. 맞아, 맞아. 오행 중에 저 사람은 수가 없어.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죠? 금이 없으면 뭐가 부족할까? 금이 없으면. 오행에 화수, 목, 금, 토 중에 금이 사주에 없다. 그러면 금은 뭘 말하는 거예요? 금은 뭘 말하는 거예요? 오행에서. 어? 그래, 금은 인체에서 뭘 말해? 폐가 안 좋은 거야. 폐가. 폐가 안 좋은 거 아닙니까? 목이 없다 사주에 그 사람 간이 안 좋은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렇죠? 화가 없다. 심장이 안 좋아. 수가 없다. 콩팥이 안 좋아. 이렇게 오행에 따라서 장기 이상이 딱 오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러면 금은 폐인데 금은 성질은 뭡니까? 금의 성질은? 폐는 무슨 성질을 가지고 있어?
응? 폐는, 금은 이 사람 사주에 금이 없으면 참을 줄을 모르는 거야. 우리 키가 백칠십이 딱 되면 금기운이 몸에서 발동해가지고 스톱해버려요. 맞아, 맞아요. 인간의 키를 몇 센치까지만 키워라. 우리가 오다를 넣어놓으면 그게 금이야. 금이 있으면 가을은 금이잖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가을은 금 맞아, 맞아. 금 기운은 뭐하는 기운이야? 저장하는 기운이야. 스톱시켜버려. 필요 없는 이파리는 다 떨어뜨려버리고 알갱이만 모으려고 하는 게 금기운이야. 그래서 금은 무거운 거야. 맞아, 맞아요. 순금 성질이 그래. 그러니까 금은 추수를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걸 억압시키는 기운이 금기운이야. 근데 화기운은 끝까지 올라가. 그러면 화를 팍 낼 때 사주에 금이 있으면 참아요. 진정을 시켜주잖아. 근데 이러면 오행이 안 맞으면 금기운이 없고 화기운이 더 세면 어떻게 돼? 이건 사람 잡는 거야. 여자를 그냥 성질 난다고 때리고 막 남자끼리도 잘 싸우고 이러면 그 사람 사주에 금이 없는 사람이야. 금기운은 가을 기운이라 여름 기운을 잠겨버려. 이제 스톱! 이제 더 이상 여름이 아니야. 이제는 이파리를 떨어뜨려. 그래야 감 열매에 해가 비쳐. 이렇게 되는 거야. 이파리가 계속 있으면 감이 해를 못 보잖아. 그냥 감 이파리를 시뻘겋게 해서 떨어뜨려 버리면 감이 주렁주렁 해를 보잖아. 알겠죠? 그럼 그 잎을 떨어지게 만드는 게 금기운이야. 수기운은 그 이파리를 막 자라게 해. 맞아, 맞아. <laughs> 그런데 가을이 딱 되면 가을은 금이기 때문에 모든 이파리들이 잠잠하라. 가을이다. 너 잠잠하라. 이렇게 명령을 때리는 게 금이야. 이제 이해가죠? 어. 그러니까 이렇게 겨울을 준비하는 게 금기운이야. 이와 같이 이 다섯 가지가 그냥 있는 게 아니야. 화수목금토가 서로 서로를 견제해주고 보완해주는 거야. 그냥 손가락 하나가 없으면 이게 어려운 거지. 이게 없어져 버리면 더 어려워. 이 손이 잘렸다. 이거 뭐 잘 썩었어? 맞아, 맞아요. 어. 그래서 이 손 하나만 쳐다봐도 우주 철학이 다 들어있는. 창조의 비밀이 이 안에 싹 다 들어있어. 왜 이렇게 이 세 마디, 세 마디, 세 마디, 세 마디, 세 마디, 삼, 오, 십오, 십오 보름달이야. 완성수야. 요 다섯 가지가 다 살아있으면 완성. 뭐든지 잡을 수가 있어. 물컵도 잡을 수 있고 다 잡을 수 있어. 그러니까 완성이라고 그래. 완성수인데 하나만 없으면 불완성이야. 십오가 돼야 안 돼?
안 돼요.
십이밖에 안 되잖아. 십이는 뭘 못해.
십오가 돼야 보름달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요걸 이 십오를 싹 죽여버리면 주먹이 돼, 안 주먹이 돼? 주먹이 되면 이건 사람 치는 거야. 이거는 완성수가 아니라 금음달이야. 맞아, 맞아요. 쫙 펴면은 보름달인데 십오니까 십오야 보름달이 십오야가 뜨잖아. 그래서 그게 십오라는 뜻이야. 십오야. 십오야 보름달 그거야. 응? 그럼 이거는 십오는 보름달. 그래서 우리가 악수할 때 보름달을 탁 내밀어요. 근데 한 사람은 필요 없어. 주먹을 탁 내밀면 되나? 그럼 나는 감정이 있어 이 소리야. 나는 금음달이야 이 자식아. 그럼 나는 지금 감정이 있다 이 소리야. 그 주먹을 탁 내밀면 이거는 감정이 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래서 히틀러가 허 히틀러 딱 이러면 나는 감정이 없어 이 소리야. <laughs> 이걸 보름달을 탁 보여주니까 그놈들이 파워가 대단했잖아. 사람을 너무 많이 죽이고 너무 지나니까 내가 스톱시켰지만, 알았죠? 네. 이거는 좋은 방법이었지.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악수할 때도 야, 내 손발 아무것도 없다. 그래 악수하는 거지. 내 손에 칼을 숨기고 있다. 그러면 손을 어떻게 못 내밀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손을 내민다는 건 좋은 거야. 근데 악수하자는데 주먹을 탁 쥐고 두고 보자 이놈아. 이러면 되나? 이거는 금음달이야. 이거, 이거 금음달이야. 이거 보름달이야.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이 손 하나에 우주의 모든 비밀이 들어있어. 그러니까 이 손을 부모가 물려줬다. 우리가 만들어줬다. 부모는, 부모는 백화점이야. 인간은 백화점이야. 신은 백화점을 만든 사람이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을 나는 만들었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조상을 내가 만드니까 여러분의 조상을 재창조해가지고 지구를 인간 백화점을 만들어놨어. 맞아, 맞아요. 여러분이 이것도 만들었어, 안 만들었어? 이거 내가 만든 거 아니야? 이거 여러분이 만든 거 맞아, 안 맞아, 이거? 지금 이거 탁자, 이거 전부 이거 마이크 여러분 만들었어, 안 만들었어? 이 우주에 있는 모든 물질은 여러분의 마음이 재창조한 거야. 그럼 우리는 직접 이런 걸 하늘에서 창조하나? 안 해요. 여러분만 창조하면 여러분이 대리, 대리점이 돼가지고 여러분이 창조를 해나가는 거야. 맞아, 맞아요. 거기에 문제가 있을 때 내가 나와서 간섭하는 거야. 너가 왜 핵발전, 어떻게 핵폭탄을 창조하냐? 그거 좀 창조하지 마라. 맞아, 맞아. 아니, 뭐 봐줬더니 창조 안 하는 게 없어. 나중에 나를 죽이는 것까지 창조하겠다고 달라들어. 맞아, 맞아요. 저 허경영이 감옥에 잡아넣어. 재미 붙여서 막 잡아넣으려고 해. 그럼 되겠어요? 어, 감옥도 여러분이 창조한 거잖아. 그런데 여러분을 만든 할애비를 거기다 잡아넣어? <laughs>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이 차 창조라고 그래. 나는 일 차 창조의 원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자하달상 천만회, 천만 명 정도를 뽑아가려고 삼성그룹에서 온 거야. 여기 입사시험 보러. 맞아, 맞아. 맞죠?
음. 근데 그 자가 누구냐? 그 자가 천만 명을 데려가는 자가 누구냐? 운중영신이라는 거야, 그 자는. 운중영신, 구름 가운데 하늘에서 온 영의 신이라는 거야. 맞죠? 네. 운중영신, 그 사람 이름이 뭐냐? 바른, 바른 정치를 하는 사람이래. 바를 정자, 길도자, 다스릴 영자. 맞아, 맞아요. 그 이 자는 바른 도를 가르치는 사람이다, 이 말이야. 근데 여기다가 나쁜 놈들이 나라 정자를 써가지고 정주희 당신이 대통령 나와야 돼. 당신이 정도령이야. 막 이랬잖아. 그 나라 정자가 아닙니다. 바를 정자. 바른 길을 제시하는 지도자가 온다. 그 자가 뭐 하는 사람이냐? 상통천문, 하늘의 천문을 꿰뚫어. 중찰인사, 사람을 살피는데 귀재야. 중찰인사, 하달지리, 풍수의 박사야. 적서적소에 갖다 놨는 거야. 맞아, 맞아. 근데 이거 하는 사람이 있나, 지구에? 없어. 상통, 상통천문, 중찰인사, 하달지리. 이거 하는 자가 바로 여자야. 영중영신 정도령이야. 아무나 정도 바른 도를 가르치겠어요? 어떤 정치인이 여러분한테 야, 이제 오천만 명 중에 근로자가 이천오백만이고 정규직이 그 중에 천사백만이고 비정규직이 어? 천이백만이다, 뭐 천, 천백만이다 이렇게 해서 이 이천오백만 명의 근로자가 앞으로 일자리가 많이 없어질 거다. 그 대신에 앞으로 일자리 제대로 된 건 한 오백만 개인데 그러면 오천만 명을 오백만 명이 먹여 살려야 돼, 안 돼? 그러면 그자들이 세금을 거의 구십구 퍼센트 다 내요. 맞아, 맞아. 그러면 그 세금을 여러분한테 논아줘야 여러분이 살 거 아니야? 오백만 명이 이 사천오백만 명을 먹여 살려야 돼, 안 살려야 돼? 이럴 때 국민 배당금 줘야 안 줘야 돼? 줘야 돼. 국민 배당금을 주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나올까? 안 나오는 거야. 이미 그 시대를 해인 시대에는 인터넷 시대에는 어제 내가 일곱 가지 이야기했죠? 네. 첫 번째 뭐요? Divine Nature Technology. 두 번째 뭐야? 디지털 테크놀로지. 세 번째 디자인 테크놀로지. 네 번째 디엔에이. 디엔에이로도 산업이 무지무지하게 많아. 디엔에이 테크놀로지.